안녕하세요. 이너뷰티 디 엘릭서 화이트 글로우를 소개합니다. 건강한 아름다움이란 피부 속, 즉 내면에서부터 차올라야 하죠. 그래서 이너뷰티 시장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혹시 건조, 수분 부족, 속 당김을 호소하신 적 없으신가요? 색소 침착, 주름, 탄력 저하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우리 피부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진피층을 진짜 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피층의 주요 성분은 바로 콜라겐, 엘라스틴, 히아루론산인데요. 피부를 지탱하는 기둥 역할을 하는 콜라겐이 진피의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콜라겐 기둥을 연결해주는 엘라스틴, 그리고 수분을 저장하는 히알루론산이 진피의 삼 요소라고 합니다. 피부 탄력은 바로 진피층의 콜라겐이 결정합니다. 노화가 진행된 피부에서는 피부를 떠받치고 있던 콜라겐 기능이 점차 사라지면서 피부가 쉽게 처지고 주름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 몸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잠깐 살펴볼까요? 눈의 각막과 결막 조직의 주성분이 콜라겐입니다. 치아의 잇몸 조직의 대부분이 콜라겐이고요. 혈관도 콜라겐, 뼈의 이십 퍼센트가 콜라겐, 연골의 오십 퍼센트가 콜라겐, 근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콜라겐입니다. 콜라겐은 머리카락의 성분이면서 피부 진피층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죠. 오장육부, 내장의 대부분이 콜라겐이고요. 방광의 팔십 퍼센트가 콜라겐입니다. 요실금 있으신 분도 꼭 콜라겐 드셔야 합니다. 모세혈관의 구십 퍼센트가 콜라겐, 기타 힘줄, 연골, 손발톱을 이루는 성분이 콜라겐인데요. 이 정도면 우리 몸을 콜라겐으로 구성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콜라겐이 줄어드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가 세월입니다. 우리 몸은 스무 살부터 콜라겐 합성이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든다고 해요. 사십 대부터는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급속도로 떨어지면서 피부 탄력 저하가 급격하게 일어납니다. 자연 노화와 함께 콜라겐이 줄어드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자외선인데요. 유브이에이는 진피층까지 깊숙이 침투해서 콜라겐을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주름 및 피부 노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콜라겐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흡수율입니다. 콜라겐은 새끼줄처럼 매우 단단하게 꼬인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분자량이 큰 콜라겐은 대부분 소화되지 못하고 배출됩니다. 돼지 껍질이나 닭발 같은 음식이 콜라겐이 많이 있지만 거의 흡수가 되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콜라겐 제품의 올바른 선택 기준은 무엇일까요? 콜라겐 선택 기준 일. 콜라겐의 분자 크기입니다. 콜라겐의 분자 크기는 달톤으로 표기합니다. 달톤이 작을수록 분자 크기가 작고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오천 달톤에 비해 삼백 달톤은 흡수율이 거의 이백 배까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콜라겐 선택 기준 이. 콜라겐의 함량입니다. 세계적인 식품 분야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콜라겐의 섭취량이 높을수록 흡수량도 증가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콜라겐 선택 기준 삼은 콜라겐의 타입입니다. 여러 가지 콜라겐 타입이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 생선 비늘, 어린에서 추출한 콜라겐 타입 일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타입 콜라겐이 진피층의 구십 퍼센트, 힘줄의 팔십 퍼센트, 기타 장기, 혈관, 뼈, 치아 상아질의 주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콜라겐의 선택 기준 사. 바로 시너지 원료입니다. 콜라겐 합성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너지 원료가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특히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 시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디엘릭서 화이트 글로우의 다섯 가지 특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름과 탄력을 위한 콜라겐과 미백 개선을 위한 먹는 자외선 차단제 화이트 토마토, 그리고 수분 폭탄으로 알려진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서 주름, 미백, 보습, 올인원 케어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초저분자, 초고함량 콜라겐입니다. 일반 동물성 콜라겐은 삼십만 달톤, 흡수율이 이 퍼센트 정도라면 어린 콜라겐은 삼백 달톤, 흡수율은 팔십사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일반 콜라겐에 비해 사십이 배의 흡수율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포에 무려 사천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어 흡수율이 매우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 미백 효과에 탁월한 유기농 화이트 토마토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토마토는 무색의 카로티노이드가 일반 토마토의 사백 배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먹는 자외선 차단제라고 하는데요. 화이트 토마토에 들어있는 피토에는 자외선 B를, 피토플로에는 자외선 A를 차단해줍니다.
화이트 토마토는 멜라닌 색소를 감소시켜주고 기미 주근깨 관리에 좋은 떠오르는 이너 뷰티 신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글루타치온, 히알루론산, 엘라스틴, 비타민씨, 비오틴과 같은 다양한 시너지 원료가 풍부합니다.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물질 글루타치온. 이것은 글루타치온 복용 시 피부색이 밝아지는 결과를 보여주는 논문입니다. 자기 무게의 천 배 이상의 수분을 끌어당길 수 있는 히알루론산과 탄성 단백질 엘라스틴, 그리고 콜라겐 합성에 반드시 필요한 콜라겐 접착제라고 불리는 비타민씨, 그리고 비오틴까지 시너지 원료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디엘릭서 화이트 글로우 한 포에는 유기농 감귤, 유기농 구기자, 녹차, 샐러리 등 유기농 야채 십여 가지가 들어있어서 건강한 맛을 담고 있습니다. 심지어 가격까지 너무 착하죠. 한 달분 삼만 원대로 가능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믿을 수 있는 이너 뷰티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 분, 민낯 자신감을 키우고 싶은 분, 빛나는 광채 피부를 원하시는 분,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이 고민이신 분, 하루 한 포로 간편한 피부 관리를 원하는 분, 항산화 관리가 필요한 분, 맛있는 건강 음료를 원하는 분. 요즘 이런 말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언니, 뭐 믿고 화이트 글로우 안먹어? 내가 찾는 진정한 아름다움, 건강과 맛을 동시에 선사하는 디엘릭서 화이트 글로우로 젊음을 되찾으세요. 감사합니다.